이라크 파병 부대의 작전 지휘실은 숨소리조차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벽에는 거대한 전술 지도가 붙어 있었고 각종 모니터에는 드론 영상과 교신 상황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다. 모래바람이 유리창을 때릴 때마다 건물 전체가 낮게 울렸고 장교들은 땀에 젖은 군복을 입은 채 긴장된 얼굴로 지휘관의 입만 바라보고 있었다. 사단장은 군화를 구른 듯 묵직한 발걸음으로 지휘실 중앙에 서 있었다. 눈매는 날카롭고 목소리는 단호했다. 정찰조는 서쪽 마을로 이동한다. 어떠한 저항이 있더라도 목표 지점을 반드시 확보해야 한다. 명령은 차갑게 떨어졌다. 순간 정적이 흐른 뒤 통신병이 곧장 무전을 열었고 작전 장교들은 바쁘게 메모를 적었다. 그 명령을 받은 부대원들 중에는 특전사 출신의 여성 중령도 있었다. 그녀는 강단 있는 표정으로 무전을 확인하며 짧게 대답했다. 중령 선리나의 명령 수신 완료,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사단장은 창문 너머 황량한 사막 지평선을 잠시 바라보았다. 그 시선에는 수많은 전투 경험에서 비롯된 냉정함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는 전혀 몰랐다. 방금 자신이 냉철하게 내린 명령이 곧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운명이 될 줄은. 사막의 태양은 뜨겁게 내리쬐고 있었지만 모래바람은 얼굴을 할퀴며 살을 내는 듯 차갑게 불어왔다. 여군 중령은 앞장서서 걸으며 무거운 방탄복과 장비를 짊어졌지만 걸음에는 단 한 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그녀의 눈빛은 매서웠고 목소리는 사막바람을 가를 만큼 또렷했다. 대열 간격 유지, 시야를 확보하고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라. 그녀의 지시가 울려 퍼지자 대원들은 곧바로 움직였다. 막내 병사는 숨이 거칠게 차오르는 듯했지만 여군 중령이 옆으로 다가가 가볍게 그의 어깨를 두드렸다. 호흡 조절해. 네가 무너지면 옆에 있는 동료도 무너진다. 괜찮아, 버틸 수 있어. 짧은 격려였지만 병사의 눈빛에는 다시 힘이 들어갔다. 뒤따르는 부사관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작게 중얼거렸다. 저분 없었으면 진작 흐트러졌을 거야. 특전사 출신이라더니 역시 다르네. 여군 중령은 부하들의 시선을 느끼면서도 흔들림 없이 앞만 보았다. 사막의 지평선 끝에 마을의 어슴푸레한 윤곽이 보이자 그녀는 곧바로 주저하지 않고 손을 들어 신호를 보냈다. 정지, 정찰조 전개, 주변 상황 확인. 그 순간에도 그녀의 표정은 강인했고 그 안에는 부하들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결의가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그 결의가 곧 죽음과 마주해야 하는 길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도 예감하지 못했다. 이어서 스신3 매복 공격 장면 도 확장해 드릴까요? 마을 입구는 평범해 보였다. 오래된 벽돌 건물과 무너진 가옥, 텅 빈 골목이 사막 바람에 휩쓸리며 적막을 이루고 있었다. 그러나 여군 중령의 눈빛은 예리했다. 그녀는 손을 들어 잠시 대열을 멈추게 했다.
이상하다. 너무 조용해. 순간 건물 옆 그림자에서 섬광탄이 번쩍이며 폭발음이 터졌다. 쾅! 뒤이어 기관총 사격이 빗발쳤다. 모래와 흙먼지가 하늘로 솟구치며 대원들이 땅바닥에 몸을 엎드렸다. 원패. 방역 준비. 여군 중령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그녀는 몸을 날려 가장 가까운 후임병을 덮쳤다. 총알이 스치는 소리가 귓가를 파고들었고 그 순간 그녀의 팔뚝이 뜨겁게 타들어가는 듯한 통증에 휩싸였다. 피가 흘러내렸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병사를 붙잡았다. 괜찮아? 정신 차려. 내가 지켜줄 테니 두려워하지 마. 병사의 떨리는 눈빛이 그녀를 바라봤고 그 시선 속에서 공포는 점점 사라져갔다. 그녀는 무정위를 움켜쥐며 외쳤다. 여기는 중령. 적의 매복이다. 서쪽 건물 옥상 좌측 골목에 RPG. 지원 요청한다. 곧바로 폭발음이 다시 울렸고 불길이 골목을 삼켰다. 그녀는 부하들을 향해 팔을 흔들며 외쳤다. 흩어져서 진입한다. 내가 앞장설 테니 따라와라. 총탄이 모래바람을 가르며 스쳤지만 그녀의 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부하들의 두려움 속에서 그녀는 혼돈을 뚫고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었다. 작전 지휘실 안은 전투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무전과 화면으로 가득했다. 곳곳에서 교신병들이 분주히 움직였고 참모 장교들은 전투 보고서를 손에 쥔 채 목소리를 높였다. 사단장님, 서쪽 정찰조가 매복을 당했습니다. RPG와 중화기까지 동원됐습니다. 부상자 발생 보고도 들어왔습니다. 순간 사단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러나 그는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지도 위에 붉은 표시를 응시했다. 한숨을 내쉬더니 낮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계속 전진시켜라. 어떠한 희생이 있더라도 목표 지점을 확보해야 한다. 지휘실 안은 순간 얼어붙었다. 참모 장교 한 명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하지만 사단장님, 피해가 너무 큽니다. 대체가 가능할까요? 사단장의 눈빛이 날카롭게 번쩍였다. 명령을 따르라. 군인이란 임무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개인의 안전보다 중요한 건 작전 성공이다. 그 목소리는 철저히 군인의 논리로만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그 명령의 결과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는 그는 알지 못했다. 무정위에서는 피와 흙먼지 속에서도 부하들을 지휘하는 한 여성 장교의 목소리가 계속 흘러나왔다. 여기는 중령, 적의 화력이 강하다. 하지만 대원들은 아직 버틸 수 있다. 지휘부 응답 바란다. 사단장은 무심히 그 목소리를 들었지만 어딘가 낯익은 강단 있는 어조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는 군인으로서 냉정하게 판단한다고 믿었으나 사실은 자신의 운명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릴 명령을 내리고 있었던 것이다. 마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자 교전은 더욱 격렬해졌다. 총탄은 사방에서 날아들었고 건물 위에서는 저격수가 대원들을 노리고 있었다. 폭발음과 비명이 뒤섞여 귀가 멍멍할 정도였다.
여군 중령은 부상병이 쓰러지는 것을 보자 곧바로 몸을 날렸다. 온몸으로 병사를 감싸며 뒤로 굴렀다. 등에 모래와 돌이 박혔지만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았다. 의무병, 여기로, 빨리. 피투성이가 된 병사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팔을 붙잡았다. 중령님, 저 때문에. 닥쳐. 네 잘못이 아니다. 살아서 돌아가려면 지금 날 믿어. 그녀는 피가 솟구치는 팔을 붕대로 대충 감으면서도 무전을 꽉 쥐고 보고했다. 여기는 중령, 부상자 발생. 하지만 임무는 계속 진행한다. 내가 직접 돌파하겠다. 주변을 둘러본 그녀는 곧 결심한 듯 대원들에게 외쳤다. 전원, 엄폐 후, 화력 집중. 내가 측면에서 틈을 만든다. 절대 물러서지 마라. 대원들은 경악했다. 중령님, 혼자 가시면 위험합니다. 명령이다. 그녀는 단호하게 잘라 말했다. 그리고 단신으로 무너진 벽 뒤로 몸을 날리며 적의 시선을 끌었다. 총탄이 연달아 박히며 먼지가 터져 나왔지만 그녀의 몸놀림은 놀라울 정도로 민첩했다. 순간 그녀는 적의 기관총 진지를 향해 수류탄을 던졌다. 쾅! 폭발과 함께 진지가 무너졌고 그 틈을 타 부하들이 돌격할 수 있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적의 RPG가 날아와 근처 건물이 무너졌다. 충격파에 휩쓸린 그녀는 땅바닥에 강하게 내던져졌다. 숨이 막히고 귀에서는 울음소리 같은 이명이 들려왔지만 그녀는 무전기를 놓지 않았다. 여기는 중령.
임무 완료.
대원들 살아서 돌아간다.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희미해졌다. 그러나 그 마지막 한마디는 부하들의 가슴을 강하게 붙잡아 흔들어 놓았다. 사단 장실에는 긴급 보고가 쏟아져 들어왔다. 참모들이 숨을 몰아쉬며 상황을 전달했지만 그의 귀에는 잘 들리지 않았다. 손에 쥔 작전 보고서 한 장에 눈이 꽂혀 있었기 때문이다. 보고서 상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특전사 반부대 반중령, 현장 지휘 중 부상, 의식 불명. 그 순간 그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손끝이 덜덜 떨렸고 얼굴은 창백해졌다. 보고서에 적힌 이름은 바로 자신이 오래전 헤어진 딸의 이름이었다. 말도 안 돼. 이게 내 딸이라고? 사단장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참모를 노려봤다. 확실한 거냐? 이 이름, 생년월일까지 확인했나? 참모는 당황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예, 사단장님. 중령은 분명 그분의 따님이 맞습니다. 주민등록 정보와 가족관계까지 모두 일치합니다. 사단장의 다리는 힘이 풀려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머릿속은 수십 년 전 기억으로 가득 차올랐다. 어린 시절 늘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웃던 아이, 집안을 떠나며 군인이 될 거예요 라고 힘차게 외치던 딸의 목소리. 설마, 설마 내 딸이 이런 전장에 있었다니. 그의 눈가에는 굵은 눈물이 맺혔다. 그러나 곧 그의 얼굴은 울분과 결단으로 바뀌었다.
작전 통제실 연결해. 전 부대 지원 명령이다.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중령을 구출해라. 내 명령이다. 참모들이 숨을 죽였다. 사단장의 목소리는 흔들렸지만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결연함이 담겨 있었다. 잠시 후 작전 상황판에 붉은 불빛이 들어왔다. 전 부대 긴급 투입 준비 완료. 사단장은 전장 화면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기다려라. 아빠가 간다. 이번엔 절대 널 잃지 않겠다.